밥 먹으면서 그냥 이게 하는 얘기 같잖아. 내년에 우리 뭐래? 전 할 말을 합니다. 자,
편의점 되면 대박이죠.
막 뭐라 하더라고. 할 근거가 되나?
Try 해보는 거죠.
그냥 찌개라면 이거 꼭 먹으라고 하셔가지고 어? 투 플러스 원이래. 감동나. 뭐 찾으시는 게 있었으니까. 어. 이, 이건 투 플러스 원 아니에요? 네. 십 개월 할부요. 자, 일단은 도시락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우삼겹 덮밥입니다. 자, 이렇게 비주얼이 이렇습니다. 묵직합니다. 자, 원래 일 차 샘플이 반찬이 좀 더 여러 가지가 있었었는데 제가 빼라 그랬어요. 그럴 바에 고기를 좀 더 넣어달라 라고 해서 이렇게 고기를 꽉 얹어놨어요. 처음에 안, 안 된다고 하만 뭐라 하더라고. 아니면 안 한다고 그랬더니 아, 귀찮게 자꾸 오래. 어디야 여기가? 여기 어디에? 뭐야 이게? 지에스? 여기서 나를 왜 부르지?
저희 오늘 그 지에스가 상품 만드는 거.
상품 만든다고? 그 그냥 이게 뭐, 이 우리 밥 먹으면서 그냥 이게 하는 얘기 같잖아. 이게 진짜야 이게?
오늘 이 복장과 약간 이걸 그대로 상품으로. 어, 오셨습니까?
아유, 아, 안녕하세요.
뭘 만드시고 싶으십니까?
고기 덩어리 탁 해갖고.
네.
예, 예.
도시락으로? 네, 도시락으로요.
어? 도시락이요? 스테이크 된다며.
신축년의 해를 맞이해서 소고기로 고기에 밥굽남님의 얼굴이 들어가서 이 느낌이 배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품을 저는 좀 원합니다.
예. 아, 어,
밥굽남님과 함께하는 GS25.
이 내가 편의점 잘 안 가봤지만 그거 있어요.
네.
이런 데 있어.
네, 네.
아, 여기서 또
여기는 좀 인심이 좀 후하게 지에스 아이가 또 그렇죠.
네.
꾹꾹 눌러가지고 편의점 좀 잘 나가는 거 뭐 있습니까?
예. 햄버거도 있고, 뭐,
어, 버거. 버거는 또 내가 또 잘하거든요. 먹어보면 알아. 여기가 장난친 건지 여기가 돈을 좀 어.
장난치지 않습니다. 네.
아, 그럼 일단 샘플을 받아보고 먹어보고.
예, 예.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산채로 그 배달이 되나 모르겠다 그게.
저희가 직배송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샘플을 먹어봤는데 일단은 네.
네. 네. 그때 보내드렸던 것보다 훨씬 고기양을 증량해서 만족하시지 않을까.
고기가 오십 그램이었는데요.
네.
저희가 칠십오 그램으로 늘려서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좀 꽉 찬 부분이 있고, 우삼겹이 약간 고소하고 기름진 고기다 보니까 와사비를 넣은 이제 크렘 마요 샐러드입니다.
오. 예, 맞아요.
그래서 어울림이 좋으실 거예요.
아, 그 이 원래
손가락이 엄청 크시네요. <laughs>
아니 저희 이 숟가락이 숟가락 좀 큰 거 좀 혹시 가능하나요?
네. 사실 보통 사람도 고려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고기가 확실히 어 좋아졌네. 음. 이 대중적으로 봤을 때 이 도시락에서 고기 양이나 전체적인 양 요런 거 스펙 자체가 다른 거보다 조금 낫긴 낫습니까?
네. 그리고 편의점 고객들이 현재 가장 주로 사 먹는 도시락의 가격대가 사천오백 원 전후기 때문에 가성비가 훌륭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사천오백 원. 뭐 조금 넣어주고 둘러주고 이런 거 하면 안 돼, 진짜.
전국 어디서 드셔도 똑같은 품질에 똑같은 맛을 느끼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 똑같지. 사실 제가 이거 일 차 샘플을 받고 먹어봤을 때 조금 그때 조금 아쉬웠는데 좀 증량이 많이 된 거예요.
시중에 빅 사이즈로 출시되는 제품 중에 패티가 가장 중량이 높은 중량이
다른 거 뭐 첨가하면 되잖아요, 패티에.
고기로.
고기로?
고기로.
어, 커졌네. 이게 버, 버거니까 이거야. 그럼 이 가격이 삼천팔백 원.
짐승버거니까 가격도 짐승.
야, 이봐. 반대쪽, 반대쪽으로 이렇게 튀겨나와야 돼. 밀린 게 아니고 튀겨나온 거야.
맛 조화가 어떠신지.
이렇게 먹는 거 보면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가 우리 아들, 저는 <clears throat> 아빠는 원래 인정 안 하잖아요. 사춘기 아들은. 이건 인정했어.
어...
양심껏 사 먹어야 된다, 안 사 먹어야 된다.
네. 무조건 사 먹어야 된다.
사 먹어야 된다.
지금 건데 뭐 좋은 말 나오지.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내가 어떻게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어. 칼날 같은 턱선이 있는데
아,
저희가 드렸어요.
저희 받은 그대로 딱
받은 대로 사용하는 거라서.
포토샵 할 줄 몰라?
아, 바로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갑자기 이제 내가, 내가 똥폼 잡다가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나온 게 이겁니다. 그래서 반찬은 사실 뭐 락교하고 요거 고추 게살마요 요렇게 들어있어요. 요대로 자, 혹시 이거 사셨어요?
네.
어, 고맙습니다. 이거 저 그, 아, 예.
아, 그래요?
내가 내가 너무 자만에 빠져 살았어. 직원분들이 앞에 계셔도 저는 할 말을 합니다. 비비지 마세요. 그냥 이거 쏙 떠가지고. 음. 요 제품 설명.
신축년을 맞아서 산적TV 이제 밥굽남님과.
또 대본 읽고 있어. 우삼겹 그러면 고소하잖아요. 요 양념 호불호 없는 단짠단짠. 차, 잘했어. 음. 이거 소고기예요. 돼지 제육볶음이랑 비교하면 안 돼. 맛있네.
생각보다 양이 적어 보이는데 생각보다 괜찮아, 많아요. 음. 자, 이 도시락 맛있게 먹었고, 자, 그 다음 빅소 불고기 버거. 빵은 줄여도 된다. 고기가 그대로인 거는 용납이 안 된다. 두께는 그대로 옆으로 사이즈를 늘려라. 저처럼 이렇게 벌려라, 옆으로. 자, 이 층부터 열어주면은 버섯, 양파, 어, 양배추 충분히 들어갔고요. 야, 일 층은 피클에 양파에 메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은 그런 조합이에요. 자, 먹어볼게요. 음. 어, 안녕하세요. 저 햄버거 사러 왔어요?
우와, 생박이다.
네, 냉정한 평가. 밥굽남 우삼겹 덮밥. 음, 맛있어요?
맛있다. 네.
편의점 도시락 많이 평소에 드세요?
아니요.
자, 맛이 솔직하게 냉정하게.
편의점 도시락에 대한 편견이 좀 있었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굉장히 맛있어요. 내돈내산 가능이냐는데 가능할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자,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 요거 짜고 하는 거 절대 아니죠.
진짜 방금 지나가다.
어, 진짜, 진짜 지나가다 진짜 처음 오신 거예요. 굳이 또 다 안 드셔도 돼요.
아니, 맛있어가지고 한 번, 한 번 더 먹게.
아, 아니 계속 다 드셔도 되는데.
네. 근데 이거 진짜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너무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
아, 기본적으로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신축년 새해를 맞이해서 GS25와 이 산적 밥굽남이, 자, 고기 서운치 않게 좀 많이 넣었습니다. 제가 먹는 거 보셨죠? 충분한 크기, 사이즈 많이들 찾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라면도 관심 있으시면 두루와이 도시락 햄버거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또 꼭 와보고 싶었어요. 제 눈으로 확인하고 영상에 담아서 어, 여러분들께 출시했다라는 소식 전해드리고자 왔습니다. 가보시죠. 와보니까 확실히 다른 게 있네요. 도시락부터 좀 얘기를 해보면 제가 계속 이렇게 지켜봤는데 팔십, 무조건 칠십오 그램 이상이 거의 한 팔십 그램 집어넣으시더라고요. 웬만하면 이렇게 좀 더 많이 이렇게.
목표를 포착했다.
근데 여기 다 만드니까 여기서 다 만드시는 거예요. 확실하게 제가 어, 본 건 이 상품이 참 정말 균일하게 잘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우삼겹덮밥 두루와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사실 흠 잡으면 할 말이 없어. 뭐 이거 맛있, 맛있고 그냥 먹을만 해요. 이거. 이게 다 수작업을 하시는지 전혀 몰랐어요.
네.
어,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에 하루에 막 많이 먹을 때 세 개씩 네 개씩 먹잖아. 진짜 나 인증샷 찍어줘 진짜? 그 뭐예요?
예약 주문 이벤트 하는 것도.
아! 예약 주문 이벤트요.
네네.
GS25 더팝 앱에 들어가셔서 이 예약 주문을 하시면 스탬프 두 개 예약 주문 하신 분들만 생기거든요. 이 그다음 뽑기 버튼이 있대요. 긁으면 나오는 게 경품이 있는데, 이야, 일 등이 고요. 항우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덮밥 앱에서 예약 중.